진짜 풍선껌 냄새. 뭔가 달콤해 엄청.
와, 거품 장난 아니다. 이거 봐봐. 거품이 쫀득쫀득해.
지금 보시고 계신 초등학생은 저희 따님입니다. 활동량이 어마어마해서 집으로 돌아올 때쯤에는 머리에서 냄새가.
한번 맡아볼게. 에? 뭐야, 머리 냄새. 에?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청소년 샴푸입니다. 향이 정말 오래갑니다. 핑크피치 향인데 정말 향긋합니다. 두피 케어는 물론이고 단백질 케어에 유산균까지.
완전 사탕 냄새.
이 냄새가 근데 이십사 시간 지속된대.
청소년 지디샴푸 리뷰입니다.
머리 감았어? 오늘 안 감았지? 아, 머리 이거 냄새 나는 것 같은데. 한번 맡아볼게. 에? 뭐야, 머리 냄새. 에? 냄새 좋지?
엄청.
손에 좀 만져볼게. 와, 거품 장난 아니다. 이거 봐봐. 거품이 쫀득쫀득해.
그래? 이거 슬라임에 넣으면 어떻게 되지?
거품이 엄청 많이 나. 쫀득쫀득해. 냄새가 어떤 냄새인지 한번 알려줘.
진짜 풍선껌 냄새.
풍선껌 냄새?
뭔가 달콤해 엄청.
과일로 생각하면?
응? 대박.
딸기?
내 코에.
엥? 코에 묻었잖아. 어, 향이 장난 아니다.
완전.
<laughs> 눈 안 아파?
근데 눈은 진짜 안 아픈데?
<laughs> 다시 엎드려. 머릿결이 엄청 좋아졌어요. 한번 맡아볼게요. 음, 딸기 같은 냄새나.
응, 진짜.
맞지? 너가 냄새 맡아봐.
응.
무슨 냄새나?
완전 사탕 냄새?
무슨 사탕?
과일 사탕?
냄새가 근데 확실히 좋다. 이 냄새가 근데 이십사 시간 지속된대. 오늘 근데 머리 냄새 어땠어? 진짜?